Let me sing you a waltz out of nowhere, out of my thoughts. Let me sing you a waltz about this one.
남편 일 때문에 저도 따라와서 지금 여기는 태국 방콕에 있는 호텔이고요. 요즘에 하는 스킨케어 루틴을 좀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켜봤어요. 저는 평소에 이제 진정 라인 스킨케어 제품들은 비상용으로 항상 구비를 해두는 편인데, 특히 제가 이제 진정, 트러블 진정이나 얼굴의 열감을 좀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어성초 성분을 좋아한다고 항상 말씀을 드렸었는데, 제가 또 너무 좋은 제품을 발견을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제가 요즘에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헤이네이처의 어성초 스킨이랑 앰플을 가지고 왔는데요. 제가 이 어성초 스킨은 너무 좋아서 <laughs> 스킨은 벌써 한 통을 다 비우고 제가 따로 또 추가적으로 스킨을 구매를 했어요. 이게 아무래도 뿌리는 스프레이 타입이다 보니까 굉장히 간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, 틈틈이 피부가 좀 자극받았다 했을 때 미스트처럼 수시로 뿌려주니까 한 통을 금방 다 쓰더라고요. 여행 오느냐고 이렇게 공병에 덜어왔는데 본품도 이렇게 스프레이 형태로 되어 있어서 되게 간편하게 진정을 시킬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번에 이 제품이 리뉴얼이 됐는데 기존 1세대보다 용량이 더 커졌고 어성초 성분이랑 판테놀 성분이 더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해요. 그래서 그런지 제가 지금 이렇게 좀 트러블들이 났었었는데 이거 어성초 스킨이랑 앰플을 같이 사용하니까 정말 금방 진정이 되더라고요. 지금은 살짝 이제 흉터만 남았는데 전혀 끈적거리거나 그런 타입이 아니라 굉장히 산뜻한 타입의 좀 피부가 편안하게 진정을 받는 느낌이라 요즘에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. 같이 사용하면 또 너무 좋은 요 헤이네이처 어성초 앰플도 사용해줄게요. 진정 라인 앰플 중에 최고 1순위 앰플을 만난 느낌? 산뜻하고 흡수가 굉장히 빠른 타입의 앰플이에요. 앰플 첫 단계에 발라서 흡수를 시켜주고 많이 건조하면 보습감이 있는 앰플을 그 위에 레이어링해서 사용을 해주거나 그런 식으로 앰플을 사용해주고 있는데, 뭐랄까 이 앰플은 항상 다른 앰플을 사용하기 전에 첫 앰플로 한 겹 깔고 들어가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다 보니까 이것도 금방 다 사용을 하더라고요. 제가 지금 스킨 본통을 잘 만들고 와서 이렇게밖에 못 보여드리는데 이 헤이네이처 어성초 스킨이랑 앰플 이 두 개 궁합이 진정에 있어서 정말 최고! 전 좀 약간 진정을 좀 시켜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부위에 한 번 더 레이어링을 해서 두 겹 정도 발라주고 있어요. 방콕이라 더운데도 불구하고 피부가 워낙 건성이다 보니까 이 위에 오일을 한 번 더 발라주는데요. 라이프플로우의 rosehip 오일이에요. 냉압착 유기농 제품이고 rosehip 오일은 미백에도 좋고 보습에도 좋은데 손에다가 한 4방울, 3방울 정도를 덜어내서 열심히 <laughs> 비빈 다음에 손에 살짝 열감을 내서 지그시 눌러줘요. 수분감 넘치는 스킨케어를 차곡차곡 쌓아준 다음에 마지막에 오일로 코팅을 해주면 겉에 있는 오일이 딱 잠가주기 때문에 수분이 날아가지 않고 피부 안에 흡수가 더 잘 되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제가 겨울철이나 좀 피부가 많이 건조하다 싶을 때 해주는 스킨케어 방법이에요. 이렇게 해줬고 선크림은 요즘 제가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셀퓨전씨 레이저 선스크린 이 제품 사용해줄게요. 조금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이 쓰기에도 좋고 그리고 오히려 피부를 좀 진정시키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살짝 백탁이 있긴 한데 얼굴이 막 엄청나게 하얗게 동동 뜨거나 그러진 않고 자연스럽게 톤업을 시켜줘서 그 점도 마음에 들었고 일단 발림성도 굉장히 좋고 너무 건조하지 않고 밀림 현상도 없어서 제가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선크림이에요. 좀 살짝 세미매트한 파운데이션을 사용해 줄 거여서 베이스를 먼저 깔아준 다음에 파운데이션을 사용해 주도록 할게요. 이 제품도 좋더라고요. 일단 무겁지 않게 발려서 더운 나라 여행을 왔기 때문에 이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.
I'll be back.
아나스타샤 브로우 위즈 사용해줄게요. 왜 사람들이 그렇게 아나스타샤 브로우 펜슬이 좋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. 뭔가 이 발림성이라던가 그릴 때의 그 느낌이랑 다루기 쉬운 거는 이 아나스타샤가 훨씬 좋고 지속력은 베네피트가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제 얼굴에는. 정말 딱 펜슬로 직접 눈썹을 한 올 한 올 그리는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. 그 발색이 막 엄청 진하게 팍 되는 것도 아니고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고 초보자분들이 사용해도 되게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. 눈썹을 그릴 때는 이렇게 가까이에서 그리다 보면은 너무 집중해서 그리다 보니까 너무 진해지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멀리 거울로 전체적으로 비율이라던가 컬러를 확인을 하면서 그려줘야 짱구가 되지 않아요. 지금 약간 <laughs> 짱구가 된 것 같은데. 타르트 제품 사용해줄게요. 이거는 타르트 in bloom 컬러고요. mute한 컬러로 구성이 돼 있는 팔레트 제품이에요. 진짜 daily로 쓰기에 너무 좋은 컬러들이 많아서 제가 요즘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섀도우 팔레트예요. 이 플라워 차일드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. 밀착력도 좋고 발색력도 좋고 조금 가루 날림이 있더라고요. 색감이 많이 빠진 뮤트 핑크의 음영 컬러를 사용해서 쌍꺼풀 라인 쪽으로 under는 다 안 바르고 딱 여기서부터만 시작해줄게요. 조금 뒤가 튀어 보이게끔 메이크업을 해주고 싶어서. 붉은기가 많이 빠진 약간 matte한 브라운 컬러인데 디테일한 음영감을 한 번 더 넣어줄게요. 릴리바이레드 제품이고 walnut 브라운 컬러예요.
Sunday morning rain is
이렇게 그려줬고 이렇게 두 개 컬러랑 같이 섞어서 손바닥에 양 조절을 해주고 아이라인을 아주 얇게 덮어줄게요.
clouds is shrouding us.
이 컬러를 한 번 더 사용해서
Forget about you, twist to fit the mold that I am in. But things just get so
이 컬러랑 이 컬러 믹스를 해서
and I would gladly hit the road, get up and go if I knew that someday you'd lead me back to you.
다 덜어낸 다음에 블렌딩을 자연스럽게 클리오 펜슬 아이라이너 카카오 브라운 컬러 사용해서 눈 점막 칠해줄게요.
Then maybe
이거 마스카라 되게 좋더라고요. 클리오 킬래쉬 슈퍼프루프 마스카라 롱 컬링.
I see. Come and rest your bones with
Under도 약간 shimmer한 골드 펄 shadow인 이 컬러 사용해서 이렇게 블러셔는 단델리온 컬러 사용해줄게요. 이 단델리온 컬러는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이제 daily 블러셔로 굉장히 잘 사용했던 블러셔인데 최근에 다시 또 사용을 하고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. 근데 또 많이는 사용은 또 안 할 것 같아서 미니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. 면세에서. 머리를 제가 하는 동안 립밤을 조금만 발라줄게요. 아까 립밤 바르고 있는 거를 깜빡해서 이렇게 조금 둔 상태에서 머리를 하고 올게요. 립 바르기 전에. 머리를 하고 왔는데 좀 많이 흡수가 된 것 같아서 립밤이 살짝 닦아내주고 제가 요즘 또 빠진 립 조합이 있는데 맥 파우더 키스 라인 립스틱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알만한 립 조합인 것 같아요. 디보티드 투 칠리랑 머릿 오버. 머릿 오버는 살짝 이렇게 lip base로 깔아주기에 되게 예쁜 그런 컬러예요. 블렌딩도 되게 잘 되고 입술에 착 밀착되면서 전혀 뻑뻑하거나 너무 matte해서 막 각질 부각이 일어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진짜 예쁘게 밀착되면서 파우더 처리한 것처럼 블렌딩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. 이 머릿 오버 컬러에 디보티드 투 칠리 이 조합이 진짜 예뻐요.
Shred some cover, share some skin. Clouds are shrouding us in moments
이렇게 약간 번진 것처럼 디보티드 투 칠리를 안쪽에
But things just get so crazy Living like it's hard to do, and I would gladly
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할게요. 메이크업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줄게요.
lead me back to you. That someday it will lead me home to you. Then maybe I
향수는 딥티크 향수 사용해줄게요.
she is all I see.
치마를 입어줬어요. 원피스 이렇게. 그러면 저는 비가 와도 소나기일 수도 있으니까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.
I never wanna leave. I never wanna leave. I never.